코를 세봅니다. 5, 10, 15, 20, 25, 30, 31, 32, 33, 34, 35, 36 이렇게 할 건데, 빼뜨기는 이렇게 한 번에 쫙 빼고 바늘을 껴요. 그 다음에 원형 마무리는요, 이렇게 하세요. 여기 실이 있죠. 하나, 둘, 두 개 앞으로 가서 여기에 이 앞이고 여기가 뒤에요. 앞에서 뒤로 넣어요. 그 다음에 나온 구멍으로 넣어요. 당기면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숨겨요, 실을. 여기 사이에 있는 곳으로. 이렇게 잘 당겨서 숨겨서 넣으면 자연스러운 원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끝은 우리가 여기 뜰 때 같이 들어가 있어서 자르셔도 되고요. 한번 둘러서 꼬맨 다음에 자르셔도 돼요. 원형 마무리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